날씨가 너무 좋네요. 그쵸?
아, 네. 꽃이 활짝 펴가지고 꽃 핀 것처럼 제 상담도 꽃이 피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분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어째서죠?
고객님이 도착 5분 전까지 나온다고 하셨는데 도착해서 카페에서 이제 커피를 주문하고 기다리는데 연락을 안 받으시더니 결국에는 만나지 못했습니다. 제가 오는 길에 그 멘트를 했었습니다. 오늘 꽃이 많이 보인다. 그래서 오늘 상담도 꽃처럼 활짝 폈으면 좋겠다 라고 했는데 꽃이 피기도 전에 만나지도 못해서 흙밭에 씨앗을 뿌려놓고 물을 안 주고 온 그런 느낌입니다.
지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지금 어디 가고 계시죠?
DB를 오늘 배분받아서 바로 전화를 돌렸고 마침 오늘 또 일정이 된다고 하셔가지고 만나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
DB 상담 가실 때 항상 어떤 마음으로 가고 계시나요?
일단은 설레이는 마음이 조금 더 크고요. 두 번째로는 오늘 상담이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어떤 식으로 잘 될지 이런 기대를 많이 하고 갑니다.
지사장님이 저희 260본부에서 DB 영업을 참 잘하신다고 소문이 났잖아요.
아, 과찬이십니다.
혹시 신입분들이 들어오시면 DB 영업 하실 수 있을까요?
신입분들이 오셔도 DB 영업을 잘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냥 막연하게 사람들을 만나서 저희가 상담을 해드리기보다는 나만의 루틴과 체계화된 자료들로 고객님들에게 더 전문성 있게 보여드리고 보험을 확인해드리고 있습니다. 신입분들도 열정과 패기, 끈기 있으시면요, 다 잘할 수 있을 거라 확신할 수 있습니다.
미리 와서 준비하고 계시네요.
아, 그럼요.
상담 어떠셨나요?
기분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어째서죠?
고객님이 도착 5분 전까지 나온다고 하셨는데 도착해서 카페에서 이제 커피를 주문하고 기다리는데 연락을 안 받으시더니 결국에는 만나지 못했습니다.
아, 그러면 상담도 못하고 그냥 나오신 건가요?
상담도 못하고 나올 뻔했는데 제가 그 카페 가서 커피까지 주문해가지고 너무 아쉬운 나머지 이제 사장님이 혼자 앉아 계시길래 사장님한테 제 마음을 토로했습니다. 사장님, 제가 오늘 상담 왔는데 고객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온 김에 사장님이라도 상담해드리고 가겠습니다. 해서 카페 사장님 상담을 완료했습니다.
오, 너무 멋지신데요? 포기하지 않고 카페 사장님까지 상담하시고 마무리하신 건가요?
일단 카페 사장님 궁금증을 조금 풀어드린 것 같고 명함도 드리고 나중에 또 사장님께서 생각나시면 저를 또 찾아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뭐라도 하나 잡아보자라는 심정으로 상담을 나눠봤습니다.
대단하십니다. 지사장님이 생각하시는 DB 영업의 장점이 있나요?
저희가 가족이나 지인들 계약만 한다면 당연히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다만 그거에 대한 한계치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하고 DB 고객들은 제가 이제까지 만나보지 못했던 분들을 처음 만나 뵙고 상담을 드리면서 정말로 제가 이렇게 보험 영업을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내용을 좀 전달해드리고 DB 고객분들이 상담을 받으시고 감동이나 만족을 많이 하셨다라고 하시면은 소개를 많이 해주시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저는 아직도 무궁무진한 DB 영업 시장이라고 생각합니다.